이 제주도 여행 3박 4일 풀 패키지 이용권. 아, 이게 자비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예, 예. 그런 건 사실 없고요. 문화상품권과 그리고 여기 원앤원에서 나오는 가맹점에서 이용할 수 있는 외식 상품권까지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히 시간 관계상 제가 넌센스 퀴즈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넌센스 퀴즈를 드리면 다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너무 그렇게 이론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정말 쉽게 넌센스니까. 예. 일단 몸풀기로 퀴즈를 하나 드리겠는데요. 네. 세상에서 가장 가장 뜨거운 바다는 어디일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굉장히 이게 사실 넌센스 퀴즈가 말장난 같기도 하거든요. 예!
사랑해.
사랑해. 아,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아, 아주 뜨겁죠. 차갑기도 하고요. 아, 사랑은 차갑죠. 예, 예. 금방 식어버리잖아요. 그죠? <laughs> 예. 아, 굉장히 그렇죠. <laughs> 예, 한번 크게 웃어주시죠. <laughs> 예. 이런 식으로 넌센스 퀴즈는 굉장히 듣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굉장히 간단하고 조금만 창의적으로 생각하면은 쉽게 맞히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상품권 증정이 있을 텐데요. 제가 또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청소하는 아가씨를 세 글자로 말하면 뭘까요? 정말 쉽습니다. 이게 문제에 답이 다 있고요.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텐데. 청소하는 아가씨.
청소년.
예, 정답입니다. 예, 정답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셔서 상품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굉장히 간단하죠? 별거 없습니다. 청소년. 예. 그래. <laughs> 정말 청소하는 아가씨, 청소년. 예, 뭐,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 다음 문제 하겠습니다. 술과 커피를 안 팝니다. 술과 커피를 팔지 않습니다를 사자성어로 뭐라고 할까요? 술과 커피를 팔지 않습니다. 사자성어로요. 술, 커피 안 팔아요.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정답입니다. 주차 금지, 술 주자에 뭐 커피차, 예, 금지. 예, 앞으로 나와주시면 제가 상품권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우세요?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순서 넌센스 퀴즈인데 제가 이 상품권을 빨리빨리 증정하도록 해야 돼서 바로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쉬운 거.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별은 무엇일까요? 두 글자입니다.
이별.
지금 저쪽 남자분이 먼저 해주셨거든요. 예, 정답입니다. 이별 맞습니다.
아니, 여기까지 나오시라고 해요.
아, 시간 관계상 제가 가는 게 빠를 것 같아서 예, 저 운동도 할 겸. 예. <laughs> 예, 또 이것도 쉬운 겁니다. 예, 발이 두 개 달린 소는 뭐라고 할까요? 문제 답이 있습니다. 예, 이발소 정답입니다. 예, 굉장히 쉽죠? 예, 저 여기 계신 어르신분들도 조금 이렇게 머리를 좀 맞춰주시면 참 좋을 텐데, 예, 조금만 생각 간단히 하시면 될 겁니다. 다음은 눈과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과 구름을 칼, 눈과 구름과 칼. 정답입니다.
아, 문제가 뭔데?
예?
문제가 뭔데?
아, 눈과 그 다음에 구름과 칼을 세 글자로 말하면 뭘까요? 설, 눈설자, 예, 구름 문자, 칼도자, 설운도. 맞습니다.
문자차.
예, 그러면 이제부터 좀 아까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상품 증정하도록 했고요. 빨리 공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